건조한 날씨 속에 대구 북구에서 난 산불 진화에 나섰던 헬기가 추락해 칠십 대 기장이 숨졌습니다. 최근 경북 지역을 휩쓴 산불 진화 헬기가 추락해 조종사가 숨진 지 불과 십일 일 만입니다. 이윤재 기자가 보도합니다.
농가 창고가 심하게 부서졌습니다. 그 옆으로 헬기가 형체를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부서진 채 나뒹굴고 있습니다. 대구 북구에 산불 신고가 접수된 건 오후 세 시 십 분쯤. 그로부터 삼십 분이 채 지나지 않아 진화에 나섰던 헬기가 추락했습니다. 가까운 저수지에서 진화에 쓸 물을 퍼오다 균형을 잃고 떨어진 거로 추정됩니다.
여기 와서 섰어요. 멈췄다니까. 쭉 내려오다가 딱 멈추니까 물주머니가 뒤에 따라올 거 아닙니까? 항상 밑에 밑에 달려있으니까, 그죠? 탄력에 의해가 물주머니 앞으로 갔을 거 아닙니까? 물주머니 쫙 위로 올라가지만은 그대로 그거하고 헬기하고 같이 떨어지는 거예요.
바로 옆 마늘밭에서 일하던 주민은 놀랄 틈도 없이 헬기로 달려갔습니다. 다급히 기장을 구하려고 했지만 헬기에서 번진 불길에 미처 손을 쓰지 못했습니다.
그때 다 깨져보고 뒤에 이제 불 붙어가 앞으로 오는 중이지. 사람 소리 낀 게 나와야 말이지. 불 막 타들어오지. 사람 사는 거 못 거니까 사람 환장하잖아.
헬기에는 칠십 대 기장이 혼자 타고 있었고 끝내 현장에서 숨을 거뒀습니다. 산불을 끄다 추락한 헬기는 대구 동구에서 임차한 것으로 기령이 사십사 년 된 노후 기종으로 확인됐습니다. 국토부 항공철도 사고조사위원회는 현장을 확인해 부서진 기체를 수습하고 구체적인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 앞서 지난달 이십육 일에는 경북 산불 진화에 투입됐던 강원도 임차 헬기가 의성군 신평면에서 추락해 칠십 대 조종사가 숨졌습니다. YTN 이윤재입니다.